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짜잔! 바로 지난 시간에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치이카와 거대 피규어를 들고 왔습니다. 치이카와 거대 피규어는 발매는 작년에 됐는데 재판이 계속 돼가지고 이번에 재판이 돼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저는 전부 국내 샵에서 구했습니다. 얘네 둘, 치이카와랑 하치와레는 할미슈퍼라는 곳에서 <laughs> 사만 사천 원씩에 구매를 했고, 우리 우사기는 다른데 쿄우마샵이었나? 인터넷으로 구매해서 육만 오천 원 줬나? 포인트까지 써서 뭐 그 정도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살까 말까 조금 고민을 했었으나 살까 말까 할 때는 사라. 그래서 오늘 가져온 거는 치이카와, 하치와레, 우사기 이렇게 세 종류 전부 가져왔거든요. 그러면 저랑 이제 한번 얼마나 귀여운지 연구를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요거는 방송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놔두려고 해요. 어때요? 괜찮나요? 아, 그리고 여러분, 국내에 드디어 치이카와 단행본 발매 소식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유월 이십팔일 예정이고 특장판이랑 이번에 같이 나오거든요. 저는 소식이 공개되자마자 예약 때려버렸는데 그것도 이 다음에 한번 소개시켜 드릴 수 있으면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러면은 우리 아무래도 주인공인 치이카와 먼저 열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자, 일단 너무 귀엽죠. 미쳤다 진짜. 이게 원래 가격이 조금 더 비싸게 팔았는데 박스 구겨짐 뭐 이런 것 때문에 할인을 해서 팔더라고요. 근데 뭐 박스 구겨짐 한 이 정도인데 저는 파워 개봉 팔아서 이 정도 괜찮습니다. 이거 어차피 박스 그냥 뒀다가 이사갈 때나 쓸 건데 옆에는 이렇게 뒤에 보면 백삼십팔 밀리미터, 약 십사 센티미터 가량 되는 엄청난 피규어죠. 그리고 이게 진짜 대박인 게 여기 보면은 이 토벌 창도 다 들고 있어요. 어쩜 이렇게 뽀짝뽀짝 귀여울 일이야? 이건 발매는 그레이파커 서비스라는 데서 나왔고요. 이게 나가노 마켓, 치이카와 마켓은 이 그레이파커 서비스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열어봅시다. 이것도 막 발매됐을 때는 진짜 엄청 품절 대란이었는데 재판이 한번 돼가지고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짠 하고 피규어 자체는 엄청 간단하죠. 이렇게 빼자마자 그냥 나와버리는데 빼고 말 것도 없군요. 그냥 이렇게 바로 갔다가 나와버리는 치이카와 <laughs> 피규어인데 너무 귀엽죠. 진짜 미쳤다리. 이렇게나 귀여울 일이야? 뒷모습은 이렇게 진짜 단순하죠. 이게 목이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 근데 목이 돌아가는 거 외에는 그렇게 큰 <laughs> 뭔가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 치면은 조금 가격이 비싼 것 같기도 하고, 팔도 조금 움직이는구나. 팔도 조금은 움직이네요. 제가 듣기로는 중심 잡기가 조금 어렵다고 들었는데 아크릴 스탠드 위에다가 올리면은 아주 그냥 잘 서네요. 근데 이제 이 토벌창, <laughs> 토벌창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랑 같이 치이카와 손에다가 이렇게 딱 끼워주면 짜잔 짠, 이렇게 <laughs> 치이카와 피규어 완성입니다. 완성이고 말 것도 없죠. 너무 귀엽죠. 그냥 크게 뭐 단순한 피규어고 팔이랑 머리 정도 돌아가는 피규어인데 그냥 크기부터가 십사 센티미터? 너무 미쳤다. 이름이 뭔가 작고 귀여운 것들인데 그냥 안 작고 커도 이렇게 귀여울 수 있다. <gasps> 뭐야, 이 사이드 샷도 너무 귀엽게 잡히잖아. 그래서 인형이랑 비교하면 이런 느낌. 인형도 인형 나름대로 너무 귀여운데 피규어다 보니까 그 치이카와 만화 자체의 그 깔끔한 이미지가 이렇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와, 이거 미쳐버렸는걸? 너무너무 귀엽잖아. 이럴 수가. <laughs> 만족도 극상이거든요. 치이카와 함께 받고 하치와레 빨리 열어봅시다. 아, 이 화면에 크게 잡히니까 너무 진짜 미쳤다. 시강 쩐다. 하치와레 당장 열어. 제가 또 이 치이카와 관련해가지고 다음 콘텐츠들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 이제 웨이들디랑 폼폼푸린 제가 하도 해가지고 외며들었다, 폼며들었다 하신 분들 많았는데 녹며들었다 하신 분들도 많았죠. 책임지고 치이카와도 <laughs> 여러분들 헉, 뭐야? 그냥 이렇게 서로 바라보는 느낌으로만 둬도 너무 귀엽잖아. 두 번째 하치와레입니다. 와, 하치와레도 너무 귀엽다. 뒷모습은 꼬리 이렇게, 꼬리도 혹시 돌아가나? 헉, 꼬리도 돌아가잖아. 그리고 얼굴도 이렇게 조금 빡빡하게 돌아가요. 소프비를 썼다고 해요. 소프비. 그래서 무게가 무겁진 않아요. 가벼운 피규어고, 우리 하치와레도 치이카와랑 똑같은 토벌창을 들고 있죠. 토벌창 손에다가 딱 쥐어주면 되고, 짠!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모습이 절로 그려지는걸요. 하치와레 정면은 이렇게고요. 세상에 턴테이블 진작 쓸 걸 그랬어. 아주 그냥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우리 귀여운 치이카와 하치와레, <laughs> 치이카와 친구들을 보여줄 수 있다니 너무 대박적인걸? 너무 귀엽죠 진짜. 와, 잠깐 넋놓고 구경하는 타임, 저도 잠깐 구경하고 있습니다. 하치와레 이 팔자, 여덟 팔자 모양. 국내에 근데 제가 더 들은 소식을 보니까 치이카와는 치이카와라는 이름으로 나오는 것 같고, 하치와레는 가르마, 우사기는 토끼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실 뭐 토끼는 이해 가능, 우사기니까. 하치와레는 조금 아쉬울지도.
치이카와는 근데 워낙 이름이 고유 명사처럼 얘 우리 햄찌 이름이라서 그대로 쓴 거 잘한 것 같아요. 치와레 가르마? 익숙해질지도. 약간 어쨌든 우리 하치와레 피규어까지 함께 봤습니다. 그러면 우리 마지막 봐야겠죠? 제가 마지막에 가져오는 건 뭐다? 맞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맛있는 거 늦게 먹는 스타일. 짜잔! 우사기 함께 볼 거예요. 우사기. 근데 제가 또 보니까 우사기가 인기는 제일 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해가 되지 않는걸요. <laughs> 셋 다 귀엽지만 극한의 엔프피스러운 짠. 미쳤다. 이거 진짜 이, 이거 봐야 돼. 꼭 봐야 돼. 짜잔! 이렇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우사기입니다. 여러분 너무 귀엽죠? 인형이랑 비교하면 이런 느낌. 제가 설명드리고 싶었던 건 우사기의 이 창인데 여기 보면은 이 그림 보이세요? 이거? 낙서 같아 보인다고요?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치이카와 세계에서 토벌을 하는데 토벌 랭커 사 위까지는 이 무기에 그림을 각인을 그려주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 랭커상, 해달 랭커상의 무기를 보면은 거기 랭커상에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 얼굴 각인이 그려져 있는데 여기 우리 우사기는 이거 보고 깜짝 애들이 놀라는데 자기가 그린 거예요. 자기가 이거 그림. 근데 그게 이렇게 반영이 돼 있는 게 디테일이 너무 쩔지 않아요? 미쳤다. 아, 그리고 다른 애들보다 세, 세우기가 또 훨씬 쉽네. 이렇게 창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짠! 요렇게 하면은 제가 산 치이카와 하치와레 우사기 피규어 완성입니다. 이거 진짜 미쳤는걸? 여러분 어때요? 진짜 화면에 꽉 차는 이 비주얼 어쩔 거임? 뽀짝이들이 이렇게 커가지고 화면에 꽉 찬다고? 제가 작은 피규어 보지만 이렇게 큰 피규어들 보고 있으니까 오지는 감이 있긴 있네. 내 농담곰 피규어도 이렇게 큰 건 없는데 약간 무드등 정도 되는 게 이 정도 크고 나머지는 인형들인데 확실히 얘네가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굿즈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아주 그냥 귀엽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저랑 같이 제가 충동 구매해버렸지만 정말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치이카와 친구들 소프비 빅 피규어 함께 연구해봤고요. 이 피규어들은 발매되니까 또 말문을 계속 막히게 하네. 말하다가 계속 너무 귀여워가지고 쳐다보게 하네요. 이 피규어들은 발매가 되고 또 바로 금방 또 품절이 났는데 온라인에서는 인기가 좋으니까 계속 찍을 것 같고요. 발매가는 개당 사천사백 엔으로 조금 비싸지만 제 생각에는 그만큼 값을 한다. 그냥 이 바라만 보고 있어도 너무 행복하다, 귀엽다. 눈 똘망진 것 봐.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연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연구, 더 재밌는 연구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